안녕하세요 여러분, 연서입니다. 오늘은 장미님께서 스토어팜에서 2배 랜박 5만원치를 구매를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구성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장미님께서는 취향은 없으신지 딱히 적어주신 게 없으셔서 제가 골고루 해서 한번 구성을 해보았고요. 그리고 이렇게 쿠폰이랑 먹거리랑 명함도 해서 같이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항상 그렇지만 요 라인 같은 경우는 덤으로 제가 준비한 라인이고요. 그리고 요 라인 같은 경우는 정가 5만원에 해당하는 물품들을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그러면 지금부터 하나씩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일단 정가 5만원에 해당하는 물품부터 보여드릴게요. 빈티지 레드 대떡매랑 그리고 빈티지 애니멀 대떡매, 떡매는 마지막으로 모찌 계란 이불빵 떡매 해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해보았고요. 그러면 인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5만원 이상 구매를 해주시면 넣어드리고 있는 요런 빅인스 2종이랑 그리고 빈티지 파티 인스, 레드 빈티지 인스, 곰인형 인스고요. 요런 인스 한 세트랑 그리고 빈티지 rabbit 인스랑 레트로 뮤직, 피자 토스트, 유치원 베어, 벌룬 베어, 무지개 튜브 베어, 베이비 베어, 오렌지 베어, 그리고 이거는 미유 영화 티켓이랑 키링 시리즈도 요렇게 한 세트씩 해서 넣어드렸고요. Rabbit 선물 도무송, 그리고 모가 코알라, 모가 사과 배달, 포터 매미, 유치원 매미, 북극 여우냥, 마지막으로는 미유 슬레이트 도무송에서 이렇게 정가 5만원에 해당하는 물품들을 보여드렸어요. 그러면 지금부터는 제가 2배 랜박이니까 2배로 드리잖아요. 그래서 5만원치의 덤들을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번에 새로 나온 신상 대떡매예요. 요런 유치원 대떡매 한 세트랑 그리고 재발주한 체크리스트 대떡매랑 이것도 이번에 신상이고요. 소풍을 떠나요 대떡매예요. 이것도 색감이 엄청 예뻐요. 요런 대떡매랑 모찌 보름달 침대 떡매, 그리고 이것도 이번에 재발주한 건데 모찌 하늘 떡매예요. 이게 실제로 보면 색감이 엄청 예쁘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재발주를 하였습니다. 이것도 무늬가 많아가지고 재발주를 한 대떡매인데 모가 자판기 대떡매고요. 떡매는 이렇게 준비를 해보았고 인스 같은 경우는 아기고 유치원 일상 인스랑 빈티지 애니멀 인스, 그리고 미코님한테 대량 양도로 받은 인스랑 레트로 인형 인스, 지금은 덤으로만 드리고 있는 키치 폴라로이드 인스랑 그리고 아만다 폴라 인스, 하늘 리본, 두 세트네요. 하늘 리본 곰냥이, 그리고 그린 rabbit. 2배 랜박은 제가 2배로 드리기 때문에 중복이 있는 점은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중복이 싫으신 분들은 개별 구매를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모찌 이불 도무송, 마지막으로는 모찌 도시락 도무송 해가지고 이렇게 덤도 한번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총 이렇게 장미님께서 구매해주신 물품들을 소개시켜드렸고요. 구매해주신 분께 감사드리고 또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설명 참고를 해주시면 돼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